매밀 여러분 안녕하세요, 살빼남입니다. 간헐적 단식 많이 들어보셨을 텐데 이게 방법도 엄청 다양한 거 알고 계시죠? 12대 12, 16대 8, 도대체 뭐가 더 효율적이고 가장 좋을까요? 오늘은 하버드 보건대의 25년도 연구와 함께 가장 효율적인 간헐적 단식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간헐적 단식, 줄여서 간단은 먹는 시간을 조절하는 다이어트 방법이죠. 예를 들어서 16대 8이면 16시간 동안 철저히 단식하고 나머지 8시간 동안에만 먹는 겁니다. 12대 12면 12시간 동안 철저히 굶고 나머지 12시간만 먹습니다. 물론 이 먹는 시간 동안에는 계속 끊임없이 먹는 건 아니에요. 먹는 음식의 종류와 양은 평소와 똑같이 하되 먹는 시간만 바꾸는 겁니다. 먹는 시간만 제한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 먹는 시간 동안에도 끊임없이 계속 먹는 게 아니고요. 끼니때를 정해놓고 딱 그때만 먹는 겁니다. 그럼 이게 어떻게 해서 살이 빠지는 걸까? 핵심 원리는 인슐린입니다. 인슐린은 본래 혈액 속에 있는 당을 세포 안으로 옮겨주는 역할을 하는데요. 문제는 인슐린이 몸 안에 돌아다니는 순간 당이 세포 안으로 들어가기만 하고 나오지를 않습니다. 그러면 지방세포에도 당, 즉 에너지가 나오지를 못하고 들어가기만 해서 쌓이기만 하겠죠. 그러면 살이 찌는 거예요. 그래서 안 먹는 시간을 만들어서 이 인슐린 분비가 안 되는 시간을 만들자. 이게 바로 간단입니다. 또 간단의 이 반대로 가면은 하루 종일 쉬지 않고 먹고 있다고 생각을 해볼게요. 자, 그렇게 한다면 인슐린 저항성이라는 게 생기는데, 이게 무서운 이유는 이게 생기면 인슐린이 더 많이 나오고 지방합성이 더 많이 됩니다. 그렇게 되면 안 되니까 먹지 않는 시간을 확보를 해서, 단식 시간을 확보를 해서 인슐린 저항성을 낮춰주자. 자, 이것도 간단의 원리 중 하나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린 대로 간단을 하는 방법이 너무나 많아요. 크게는 세 가지로 나눌 수 있습니다. 1. 격일 단식, 2. 연속 종일 단식, 3. 시간 제한식입니다. 어렵게 들리는데 별거 아니에요. 쉽게 설명드릴게요. 일단 1. 격일 단식은 말 그대로 격일로 단식을 진행합니다. 하루 단식, 하루 식사, 하루 단식, 하루 식사, 뭐 이런 식으로 화, 목, 토 이렇게는 식사를 하고, 뭐 월, 수, 금 이렇게는 단식하고, 이렇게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하는 거죠. 그리고 2번 연속 종일 단식. 이거는 격일과 거의 비슷하긴 한데 비슷한데 이게 연속되는 거예요. 붙어 있는 거예요. 일주일 중에 2일은 단식. 예를 들어서 5대 2라고 하면은 월, 화, 수, 목, 금 식사하고 토요일, 일요일, 주말 2일은 단식하고, 이렇게 하루 종일 단식하는 것을 붙여서 진행을 하는 겁니다. 보통은 맥시멈 3일까지만 붙여서 진행을 하게 되고요. 그래서 뭐 5대 2나 4대 3으로 하게 되죠. 그 다음 마지막 3번 시간 제한 시기. 이게 여러분이 보통 많이 알고 계시는 간단입니다. 이건 뭐냐면 16대 8 이런 식으로 하루 안에 단식 시간을 정해놓고 그때만 안 먹으면 됩니다. 매일매일 이 사이클이 반복되죠. 그런데 이 세 개 중에 가장 효과가 좋은 게 있을까요? 있다면 뭐가 제일 좋을까요?
콜로라도 의대의 25년도 연구가 최근 많은 주목을 좀 받았었거든요. 일단 A그룹이 있는데 A그룹은 격일 단식으로 주 3일간 평소 먹던 음식의 20%만 먹었고요. B그룹은 매일 평소 먹던 칼로리의 66%만 먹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요, 총 먹은 칼로리는 똑같이 돼요. 일단 그걸 맞춰놨고, 이렇게 해서 165명을 대상으로 연구를 해봤더니 12개월 뒤에는 격일 단식을 한 사람들이 평균 2.89kg 더 많이 감량됐어요. 이 정도면 통계적으로도 유의미하고 차이는 좀 완만한 수준이긴 하지만 어쨌든 있었습니다. 또 하버드 보건대의 25년도 연구에서 연구 중에 가장 품질이 좋다고 여겨지는 RCT 연구 99편을 대상으로 총 6,582명을 뽑아내서 분석을 해봤더니 다음과 같은 결과가 나왔어요. 3에서 24주간의 연구들을 종합하면서 평균 12주간의 결과라고 보시면 되고요. 얼마나 빠졌는지 표를 보시면 모든 간헐적 단식 방법 중에 격일 단식의 감량 효과가 제일 높았습니다. 또 간단 중에 2일 연속 굶는 연속 종일 방식하고 그리고 하루 중에 12시간 단식하는 이 시간 제한 시기, 이 두 가지는요 칼로리 제한 방식과 비슷하게만 빠지고 큰 차이가 별로 없었어요. 하지만 격일 단식은 칼로리 제한 시기보다도 1.3kg 정도가 더 빠지면서 유의미한 차이가 나왔습니다. 즉 단순하게 칼로리 줄여서 먹는 것보다도 격일 단식이 더 많이 빠졌다는 거고요. 물론 이러한 분석 결과는 전부 섭취 칼로리 등은 다 맞추고 합니다. 연구는 당연히 그렇게 해요. 그래서 그거는 생각 안 하셔도 되고요. 어쨌든 결론적으로 격일 단식이 칼로리만 줄이는 시기에 비해서 유리한 점이 있었다는 거예요. 나머지 간단 방법 두 개는 큰 차이가 없었다는 거고요. 그러면 이런 차이가 도대체 왜 나는 걸까요? 해당 연구에서는 두 가지 가설을 내놨어요. 첫 번째는 격일 단식의 순응도가 높다는 겁니다. 순응도란 한마디로 하기가 더 쉬워서 쉽게 따라할 수 있고 오랫동안 유지할 수 있다는 거죠. 매일매일 해야 되면 스트레스가 더 크기도 하고 관두기 더 쉬운데 이걸 하루씩 번갈아 가면서 하니까 더 유지하기가 쉽다는 거죠. 두 번째 원인은 격일 단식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공복 시간이 최소 24시간 확보되다 보니까 장기 공복으로 인한 대사 전환이 가능해진다는 거예요. 이게 뭐냐면 여기 표를 보시죠. 이 표에 나와 있는 내용들은 내가 몇 시간 공복을 유지하느냐에 따라서 우리 몸에 일어나는 변화들입니다. 그런데 지금 우리들 다이어터들에게 있어서 가장 중요한 반응은 이 세 번째에 있는 대사전환 반응이에요. 이 시간대에는 간의 글리코겐이 고갈이 되고 지방분해가 최대로 활성화되는데 이게 12시간에서 24시간 사이에 일어납니다. 그런데 격일 단식은 항상 24시간을 확보해 주다 보니까 이 세 번째 반응인 대사전환이 계속 꾸준히 확보가 된다는 거죠. 그러면 종일 단식은 왜 격일 단식에 비해서 결과가 안 좋았을까? 그것도 24시간 넘잖아요. 종일 단식은 그런데 문제가 연속으로 2일을 붙여서 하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너무 힘들어서 순응도가 떨어져서 그렇습니다. 딱 하루 정도가 대부분의 사람이 참을 수 있는 한계였던 거죠.
그러면 간단 중에 가장 효율이 좋다고 알려진 이 격일 단식하는 법 구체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1번 월수금 단식하고 화목토일 식사를 한다. 이렇게 하는 이유는 월수금 평일에는 보통 일을 하시기 때문에 내가 규칙적으로 뭔가 생활을 짤 수 있거든요. 딱딱딱 맞춰서 할 수 있으니까. 만약 내가 일하는 날이 주말이 껴 있으시다면 그럼 본인이 일하는 날로 바꿔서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2번 단식하는 날은 평소 먹는 양의 20%만 먹는다. 아예 단식을 하셔도 되는데 최소한도의 영양소는 몸에 집어 넣어주는 게 단식으로 인한 부담은 줄이고 단식 효과는 그대로 누릴 수 있습니다. 칼로리로 따지면 400칼로리 안쪽이에요. FMD라고 해서 단식 효과는 누리고 몸에 문제는 없도록 하는 다이어트도 아예 굶지는 않고요. 이런 식으로 칼로리를 제한해서 먹게 합니다. 3번 400칼로리는 가급적 단식날 아침에 먹는다. 아침에 먹음으로써 단식 시간도 최대한 확보할 수 있고요. 또 하루 종일 일할 수 있는 에너지를 보충할 수도 있습니다. 이때 가급적 당질은 적게 하시고 단백질과 지방 비중을 늘려주세요. 예를 들어서 당질 폭탄인 시리얼은 안 되고요. 기름을 거의 안 쓴 계란 후라이에 밥 반 공기, 채소나물 이런 거는 정말 좋습니다. 그리고 4번 일단 격일 단식은 6개월까지 가장 효과가 좋습니다. 앞선 하버드 보건대 연구에서 이 격일 단식의 장점이 24주 이하, 즉 6개월까지 뚜렷하다가 24주로 넘어가니까 차이가 조금씩 줄어들었어요. 따라서 격일 단식은 보통 일단 6개월 정도 한다고 보시면 되고, 그 이후에는 내가 격일 단식이 편해, 그럼 격일 단식 계속 하셔도 되고, 아니면 다른 단식 방법으로 자기가 편한 걸로 넘어가셔도 됩니다. 5번 먹는 날은요, 평소처럼 먹어야 됩니다. 격일 단식 하기 전처럼 똑같이만 먹는 겁니다. 전날 굶었다고 이날 폭식하면 당연히 안 되겠죠. 물론 더 잘하실 분들은 이날 하루 세끼 제 시간에만 딱딱 드시고 간식 야식 안 드시면 됩니다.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많이 알고 좋아하시는 간단을 가장 효율적으로 하는 방법에 대해서 한번 알려드려 봤어요. 격일 단식을 하면 안 되는 사람은 또 딱히 없는데, 당뇨병이 있거나 혈당 문제 있으신 그런 분들은 주치의랑 상의를 먼저 해보셔야 될 거고, 또 노약자나 질병이 있는 분들, 이런 분들은 격일 단식이든 뭐든 모든 다이어트에 당연히 조심하셔야 될 거고요. 오늘의 핵심은 격일 단식, 그냥 칼로리 제한하는 것보다도 좀 효율적이다. 그 방법 일단 제가 알려드렸는데 딱 6개월 먼저 해보시고 그 이후에는 본인이 편한 거 하시면 될 것 같고요. 물론 격일 단식이 조금 더 빠르게 빠질 수는 있지만 결국에는 어떤 방식이든 꾸준함이 왕이라는 점 항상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다이어트라는 건요, 단순히 숫자를 줄이는 게 아니라 더 오래, 더 자유롭게, 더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입니다. 오늘 영상이 여러분들에게 작은 용기와 근거 있는 확신을 드렸다면 격일 단식으로 얻는 이득보다 훨씬 더 값진 걸 얻으신 겁니다. 오늘도 다이어트와 건강을 위해서 열심히 공부하시고 노력하신 우리 패밀리 여러분들, 저는요 여러분이 정말로 자랑스럽습니다. 이상 여러분의 다이어트 가이드 살빼남 그리고 브로콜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